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렇게 저희 그 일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 <clears throat> 일 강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영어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그냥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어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이게 어떠한 그 외국 말이다, 외국에서 소통하는 수단이다, 뭐 우리나라 말을 또 외국에서 말할 수 있게 국제적인 용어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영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영어는 뭐냐면 아주 표, 쉬운 표현으로 얘기해서 단어 연결이에요. 영어는 어떠한 문법도 아니고 회화도 아니고 단어 연결입니다. 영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무 간단해요. 단어 알고요. 단어를 어떻게 이을 줄 알, 아는지, 단어를 어떻게 이을 줄만 아는지 알면 되고, 근데 그 단어를 연결하는 거를 빨리빨리 연결할 수 있으면 영어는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영어가 성문기초영문법을 막 달달 외우고 씨엔엔을 막 듣고 이렇게 해서 되는 영어가 아니고요. 영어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너무 쉬, 심플해요. 너무 심플해요. 단어를 알고 그 단어를 이을 줄 알아, 알면, 단, 그 단어를 연결할 줄 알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연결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회화에서 내가 말로써 하려고 그러면 연결이 빨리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외국 나가서 단어는 떠오르는데 입에서 안 나온다는 거예요. 단어는 떠오르는데요, 입에서 안 나온다는 겁니다. 왜 안 나올까요? 연결이 안 돼서 안 나오는 거예요. 문법을 몰라서 안 나올까요? 아니거든요. 한국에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부족해서 영어가 안 나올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 한 십 년 동안 매해 첫 해의 목표를 뭐로 잡았어요? 첫, 그러니까 일, 일단은 무조건 영어 공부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뭐가 돼요? 목표가 되잖아요. 첫 해, 어, 첫 해래, 첫 달, 새해 첫날. 언제나 영어의 목표는 이렇게 우리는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뭐 일 년째도 아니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도 우리는 계속 이 자리에 남아서 왕초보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우리가 영어를 연결하는 방법을 제대로 몰랐고, 설령 안다 해도 그게 내 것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안 됐던 거예요. 문제가 아주 크죠. 문제가 아주 커요. 농구 선수들이 슛을 몇백 개를 계속 쏘는 이유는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빠르게 내가 쉽게 언제든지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에 있고, 태권도 선수가 발차기를 하루에 수백 번, 수천 번을 하는 이유도 그런 데 있고, 운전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처음 운전할 때 어때요? 긴장하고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는데 좌회전하고, 차선 지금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그냥 가고, 브레이크 밟아야 될 때 엑셀 밟아서 옆에 사람 놀래키고 그러잖아요. 모르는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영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동영상을 보시면서 영어가 왜 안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영어가 왜 안 되는지는 아주 이유가 간단합니다. 연결하는 방법 모르고 연결하는 방법 설령 좀 안다 그래도 그게 내 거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입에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그 강의를 하는 동안 여러분들께서는 연결하는 방법, 영어는, 영어는 다시, 영어는 뭐라고 했죠, 제가? 단어 연결이다. 그쵸? 다 같이 단어 연결이다. 영어는?
단어 연결.
영어는?
단어 연결이다.
예, 영어는 단어 연결입니다. 영어는 단어 연결입니다. 그 단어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기본적으로요, 우리가 단어는 알아야 되겠죠? 자, 아주 쉬운 것부터 합니다. 다들 아시죠? 나는이 뭐죠?
I.
I. 너는?
You.
그는?
He.
그녀는?
She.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중학교 일 학년만 해도 다 아는 게 이 단어들입니다. I, 나는, 너는, 그는, 그녀는. 그쵸? 그러면 좋아한다는 뭘까요?
Like.
원한다는?
Want.
간다는?
Go.
온다는?
Come.
일한다는?
Work.
먹는다는?
Eat.
마신다는?
Drink.
탄다는?
Take.
잔다는?
Sleep.
쉰다는? Rest 또는 그냥 좀 깁니다. Take a rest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주 편안하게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연결을 하면 되냐면 나는, 야, 나는 영어로 뭐죠?
I.
좋아한다는?
Like.
나는 좋아한다. I like. 나는 좋아한다. I like. 나는 원한다. I want. 이런 게 일 초 만에 나오기 시작하면 영어에 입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다시. 나는 좋아한다.
I like.
나는 원한다.
I want.
나는 간다.
I go.
나는 온다.
I come.
나는 일한다.
I work.
나는 먹는다.
I eat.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탄다.
I take.
나는 잔다.
I sleep.
나는 쉰다.
I
Take a rest. 그쵸? 그러면 너는, 자, 나는 좋아한다가 I like면 너는 좋아한다는 어떻게 연결하면 돼요? You like. 그 간단하잖아요. 시작. 시작. You like. 너는 원한다. You want. 너는 좋아한다. You like. 너는 간다. You go. 너는 온다. You come. 너는 일한다. You work. 너는 먹는다.
You eat.
너는 마신다.
You drink.
너는 탄다.
You take.
너는 잔다.
You sleep.
너는 쉰다.
You take a rest.
You take a rest. 그렇게 하면 되죠. 너는 쉰다. You take a rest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는 여기서 그는 또는 그녀는이라고 배웠는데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 뭐라고 얘기해요? 그쵸. 여기서 아무도 그는 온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녀는 온다 이렇게 얘기 안 할 거예요. 걔 또는 그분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표현을 해요? 걔가 이게, 이게 맞나요?
네.
그렇죠? 걔와 그분. 그렇죠? 그분. 걔와 그분. 걔 또는 얘네는 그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강의하는 동안요, 남자는 걔고요. 그분 하면 여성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걔는 간다.
He go.
그렇죠? 근데 뭐 여기서 삼 인칭 동사 뒤에 s가 이런 거는 일단은 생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생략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영어의 골격과 그 순서 이거를 맞춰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를 완벽하게 우리가 단어를 연결 막 하고 있는데 연결을 하면서 약간씩 변하는 규칙은 그때 배워도 됩니다. 빌딩 공사를 할 때는 빌딩의 골격만 세워야지, 먼, 골격 먼저 세워야지 디테일한 부분을 막 이렇게 하면서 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나중엔 아무것도 못해요. 기초적인 부분을 확실하게 해놓고 일단은 예를 들어 히딩크가 축구를 할 때, 히딩크 감독이 축구를 할 때 엄청 달리기를 시켰다는 거죠. 공도 만지지 못하게 하고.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달리기라는 거죠. 영어의 골격을 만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골격을 만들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재능도 부리고 기술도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는 일한다 그럼 뭐죠?
He works.
걔는 일한다?
He works.
걔는 쉰다.
He take a rest.
다시요. He take a rest. 걔는 자.
He sleep.
나는 자.
I sleep.
난 좋아해.
I like.
나는 가.
I go.
나는 와.
I come.
나는 일해.
I work.
걔는 먹어.
He eat.
걔는 먹어.
He eat.
걔는 마셔.
He drink.
걔는 타.
He take.
나는 타.
I take.
나는 타.
I take.
나는 자.
I sleep.
나는 쉬어.
I take a rest.
너는 쉬어.
You take a
영어가 얼마나 쉬워요. 그냥 이렇게 단어를 연결하는 거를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 돼요. 근데 이제 보면 나는 좋아한다는 I like인데 너는 좋아한다는 you like고 그는 좋아한다는 he like고 그녀는 좋아한다는 she like인데 여기서 나는 연필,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 그러면 I like 뒤에 나는 좋아한다 뒤에 사과를 그냥 연결해주면 되는 겁니다. 사과를 그냥 연결해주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난 사과를 좋아한다 그러면 I like 그냥 사과라고 할게요. 아시겠죠? 사과는 영어로 사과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사과를 좋아해?
I like 사과.
그렇죠. 나는 연필을 좋아해?
I like 연필.
난 한국을 좋아해?
I like 한국.
그렇죠? 난 이걸 좋아해?
I like 이거.
그렇죠. I like 이거. 그렇죠? 자, 우리는 왕초보잖아요. 그 단어 이제 다 익숙해지면 바꾸면 돼요. 자, 다시. 나는 저걸 좋아해?
I like 저거.
그렇죠. 나는 좋아해?
I like.
난 좋아해?
I like.
난 저걸 좋아해?
I like 저거.
그렇죠. 나는 자동차를 좋아해?
I like 자동차.
그렇죠. 나는 원해?
I want.
I like? Want you. <laughs> 자, 나는 원, 나는 원해?
I want.
나는 원해?
I want.
나는 너를 원해.
I want you.
I want 너. I want. 너는 여기 you 있잖아. 시작. I want you. 다시요. I want you. 그렇죠. 나는 이시원을 원해. 그러면 I want 이시원. 그렇죠. 나는 커피를 원해. I want coffee. 다시요. I want coffee. 나는 좋아해.
I like.
난 좋아해.
I like.
난 좋아해.
I like.
난 영어를 좋아해.
I like 영어.
영어, English, 뭐 우리 영어 하고 너무 쉽죠? 자, 다시 I like 영어 시작. I like 영어. 그렇죠? 나는 마셔.
I drink.
나는 마셔.
I drink.
나는 마셔.
I drink.
난 주스 마셔.
I drink juice.
주스가 한국말로 뭔지 아세요? 저도 몰라요. 그 <laughs> 주스가 뭘까요? 자, 나는 마셔.
I drink.
나는 마셔.
I drink.
난 우유를 마셔.
I drink 우유.
다시요.
I drink 우유.
난 먹어.
I eat.
난 먹어.
I I eat 소고기.
난 소고기를 먹어. 난 소고기를 먹어.
I eat 소고기.
소고기는 먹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소고기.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소고기는 먹는, 나는 먹는다가 I eat면 우린 때리면 안 돼. 영어가 무슨 야구공도 아니고 자꾸 때리면 안 되고요. 나는 먹는다가 I eat면 소고기는 먹는다 그럼 뭐겠어요? 소고기 eat야.
말이 안 되지. 저도 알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문장의 연결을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하면 말이 되나 안 되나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아니고 이게 우리가 연결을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편견을 다 버리고. 그랬을 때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고기는 먹는다 그럼 뭐죠?
소고기 eat.
소고기는 먹는다?
소고기 eat.
나는 먹는다?
I eat.
소고기는 먹는다?
소고기 eat.
이시원은 먹는다?
이시원 eat.
이시원은 마신다?
이시원 drink.
소고기는 마신다?
소고기 drink.
그쵸? 미원은 먹는다?
미원 eat.
미원이 사람 이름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강의를 보시는 분 중에 <laughs> 미원이라는 이 성함을 가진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자, 미원은 먹는다?
미원 eat.
담배는 마신다?
담배 drink.
다시요? 담배 drink. 참이슬은 마신다?
참이슬 drink.
다시요? 참이슬 drink. 참 이름이 이슬인 분들은 참 참이슬 때문에 <laughs> 더욱 많이 보시겠어요. 자, 다시 그 다음 영어는 공부한다. English study. 다시요? English study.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English study예요. 영어는 공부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나 영어 공부해. 그래도 I도 없어. 그냥 뭐라 그래요? English study 그래요. Now English study. 자, 뭔가 잘못됐죠? 자, 다시. <laughs> 자, 보세요. 그러면 나는 공부한다 그러면 뭐예요?
I study.
나는 공부한다?
I study.
나는 공부한다?
I study.
나는 공부한다?
I study.
너는 공부한다?
You study.
너는 공부한다?
You study.
나는 공부한다?
I study.
근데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맨 끝에 뭐를 붙여요? 영어. 그래서 난 영어를 공부한다. 시작!
I study 영어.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I study 영어.
영어는 영어를 공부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어 스터디 영어. 그쵸? 다시 시작. 영어 스터디 영어. 그렇죠? 나는 공부한다.
I study.
나는 좋아한다.
I like.
난 좋아한다.
I like.
난 영어, 영어를 좋아한다. I like 영어. 나는 만난다.
I meet.
여긴 없는데 만난다는 meet죠? 나는 만난다. I meet. 그렇죠. 너는 만난다. You meet. 너는 쉰다. You 다시요.
take a rest.
You take a rest. 나는 이건 탄다인데 탄다는 어떠한 버스든 지하철이든 이런 탄다를 얘기합니다. 나는 탄다 그러면 뭐예요?
I take.
나는 탄다.
I take.
난 탄다.
I take.
난 버스를 탄다. I take a bus. 다시요. I take bus. 다시요. I take a bus. 그럼 나는 탄다는 I take인데 버스는 탄다 그럼 뭐예요?
Bus take.
다시요. Bus take. 버스는 버스를 탄다. Bus take bus. 그쵸? 시작. Bus take bus. 이시원은 탄다.
이시원 take.
다시요. 이시원 take. 이시원은 버스를 탄다. 이시원 take bus. 이시원은 탄다. 이시원 take. 이시원은 택시를 탄다. 이시원 take taxi. 이시원은 탄다.
이시원 take.
이시원은 마신다.
이시원 drink.
이시원은 콜라를 마신다.
이시원 drink cola.
다시요. 이시원 drink cola. 자, 그러면 자, 커피라는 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이거 F입니다. 나는 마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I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커피를 마신다.
I drink coffee.
나는 커피를 마신다?
I drink coffee.
그렇죠. I drink coffee예요. 근데 커피는 영어로 커피인데 이 커피는 그러면 this coffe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his는 이것이잖아요. This는 이것이고 저것은 뭐예요? That인데 이 커피 그러면 this coffee 그럽니다. 그러면 나는 마신다 해보세요. 다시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마신다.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마신다.
I drink.
나는 이 커피를 마신다. I drink this coffee. 다시요. I drink this coffee. 그렇죠. 나는 그러면 먹는다.
I eat.
나는 먹는다.
I eat.
난 먹는다.
I eat.
그렇죠? 나는 햄버거를 먹는다 그러면 I eat hamburger. 근데 그냥 햄버거가 아니고 이 햄버거야. 그럼 뭐라 그래요? This hamburger. 다시 시작. This hamburger. 난 이 햄버거를 먹어요. 시작. I eat this hamburger. 그렇죠. 나는 좋아해요.
I like.
난 좋아해요.
I like.
나는 좋아해요.
I like.
너는 좋아해요.
You like.
이시원은 좋아해요.
이시원 like.
이시원은 좋아해요.
이시원 like.
이시원은 이 햄버거를 좋아해요.
이시원
like this hamburger. 그렇죠. 이시원 like this hamburger. 그러면 이시원은 이 햄버거를 좋아한다는 우리가 하고 싶은 그런 표현을 묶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뭐를 하고 있냐면 단어들을 빠르게 연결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난 타. 그럼 뭐예요?
I take.
난 타.
I take.
난 타.
I take.
그렇죠. 난 버스를 타.
I take bus.
그렇죠. 다시 시작.
I take bus.
타.
Take.
타.
Take.
타.
Take.
타는 그냥 take이란 단어예요. 다시 타.
Take.
탑니다.
Take.
타요.
Take.
타세요.
Take.
탄다니깐요.
Take.
타요.
Take.
난 타요.
I take.
난 탄다니까요.
I take.
저 버스 탄다니까요.
I take bus.
그렇죠. 우리나라 말이 엄청나게 다양해서 이게 계속 바뀌어도 영어는 그 연결하는 포인트만 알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전 버스 탄, 저는 버스 탄다니까요. I take bus. 전 버스 타요. I take bus. 근데 좀 영어는 애들이 그 외국 애들이요, 단어의 선별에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는 타잖아요 뭐 이러면 짜증나는지 당연히 알아요. 근데 외국 애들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요. 굉장히 이 억양으로 이거를 해결을 합니다. 억양으로. You take this. 너 이거 타잖아. 너 이거 타잖은데 you take this. 이게 굉장히 심해요. 좋아할 때도 어, 우리는 어, 참 좋다. 우리나라 사람 아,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이러는데 외국 애들은 I love this. 막 이렇게 오버를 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말보다 단어의 선택이 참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단순해요. 그만큼 그 단어만 딱딱딱딱 연결을 하면 굉장히 빨리 배울 수 있는 게 영어고 더 이상도 없어요. 그 연결만 빠르게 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아주 간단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나는 좋아한다를 우리는 I like로 배웠고 너는 좋아한다는 you like로 배웠어요. 근데 이제 너는 좋아한다는 you like인데 너는 좋아하다를 니로 바꾸고 싶으면, 의문으로 바꾸고 싶으면 앞에다 do를 붙여주면 됩니다. Do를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너는 좋아한다 뭐예요?
You like.
너는 좋아한다?
You like.
너는 좋아한다?
You like.
너는 좋아한다가 아니고 넌 좋아하니? 그럼 어떻게 해요? Do you like? 그렇죠. 앞에다 do를 그냥 끼워 넣었더니 그냥 물어보는 말이 돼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는, 우리는 뒤에 니 씁니까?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바꾸잖아요. 해요? 우리는 그냥 말만 사실 올리면 돼요. 우리나라 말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영어도 생각해보면 굉장히 단순한 게 앞에 그냥 do만 갖다 붙이면 의문이 되는 겁니다. 야, 자, 볼까, 볼까요? 나는 쉰다. 그럼 뭐예요? I take a rest. 나는 쉰다? I take a rest. 너는 쉰다? You take a rest. 너는 쉰다? You take a rest. 너는 쉬, 쉬니? 그러면 Do you take a rest? 다시요? Do you take a rest? 넌 좋아하니?
Do you like?
넌 좋아하니?
Do you like?
넌 원하니?
Do you want?
넌 원하니?
Do you want?
넌 가니?
Do you go?
넌 가니?
Do you go?
넌 오니?
Do you come?
넌 일하니?
Do you work?
너는 마, 먹니?
Do you eat?
너는 마시니?
Do you drink?
너는 타니?
Do you take?
너는 자니?
Do you sleep?
그렇죠. 너는 잔다.
You sleep.
너는 잔다? You sleep. 넌 자니? Do you sleep? 넌 타니?
Do you take?
넌 타니?
Do you
근데 take는 가져가다라는 말이 되기도 해요. 자, 너는 가져간다 그러면 뭐예요? You take. 너는 가져간다? You take. 너는 가져간다? You take. 너는 가져가니? Do you take? 너는 가져가니? Do you take? 너는 가져가니? Do you take? 넌 이걸 가져가니?
Do you take this?
그렇죠. 다시 시작.
Do you take this?
그렇죠. 다시 시작. Do you take this? 넌 가져가니?
Do you take?
넌 가져가니?
Do you take?
이 파일 그럼 뭘까요? This file이겠죠. 너 이 파일 가져가니? Do you take this file? 이러면 되겠죠. 다시 시작. Do you take this file? 나 가져가.
I take.
나, 아, 나 가져가.
I take.
나 이 파일 가져가.
I take this file.
그렇죠. 다시 시작. I take this file. 그렇죠. 너 가져가니?
Do you take?
너 가져가니?
Do you take?
너는 가져간다. You take. 너는 가져간다.
You take.
너는 가져간다.
You take.
너는 가져가니?
Do you take?
너 돈 가져가.
Do you take money?
그렇죠. 친구가 이렇게 밖에 막 나가려고 하는데 얘가 돈 없이 나가는 것 같아. 너 돈 가져가니? 그러면 시작.
Do you take money?
그렇죠. 넌 가니?
Do you go?
Do you go? 시작. Do you go? 넌 가니? Do you go? 난 가.
I go.
난 가.
I go.
넌 가니?
Do you go?
넌 가니?
Do you go?
넌 좋아하니?
Do you like?
넌 좋아하니?
Do you like?
넌 좋아하니?
Do you like?
너는 빅뱅을 좋아하니?
Do you like Big Bang?
그럼 이 동영상이 언제쯤 만들어지는지 훗날에도 알려줄 거예요. <laughs> 자, 너는 빅뱅을 좋아하니?
Do you like Big Bang?
난 좋아해.
I like.
난 좋아해.
I like.
난 빅뱅을 좋아해.
I like Big Bang.
그렇죠. I랑 like랑 빅뱅을 연결했더니 나는 빅뱅을 좋아한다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단순해요. 영어가 얼마나 단순하냐면 띄어쓰기가 없어요. 우리는 는 다음에 띄어야 되는지 <laughs> 들 다음에 띄어야 되는지 헷갈리잖아요. 영어는 단어마다 띱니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 배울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들 많아요. 가요, 갑니다, 가서요, 어째요, 어째요 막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것뿐만 아니라 띄어쓰기. 도대체 어디서 띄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얘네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단어별로 그냥 다 띄는 거예요. 조립식에 조립식. 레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어는 끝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영어는 무조건 조립식, 조립식이다. 레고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너는 온다. 그럼 뭐죠?
You come.
넌 온다?
You come.
넌 오니?
Do you come?
넌 오니?
Do you come?
나는 와.
I come.
난 와.
I come.
난 와.
I come.
난 여기 와.
I come here.
그렇죠. 여기는 here죠. 나는 가.
I go.
저기는 there입니다.
난 저기 가. 그럼 뭐예요? I go there. 다시요. I go there. 난 여기 와. I come here. 넌 가니?
Do you go?
넌 가니?
Do you go?
넌 가니?
Do you go?
너 거기 가니?
Do you go there?
다시요. Do you go there? 난 가.
I go.
난 가.
I go.
난 거기 가.
I go there.
넌 좋아해?
Do you like?
넌 좋아해?
Do you like?
넌 이거 좋아해?
Do you like this?
그렇죠. 너 이거 좋아해?
Do you like this?
근데 마음에 들어도 뭐예요? 그렇죠. 마음에 들어는 heart가 아니라니까. 좋아한다랑 like랑, 좋아한다랑 마음에 들어랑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마음에 들어도 like. 그러면 나는 마음에 들어. 시작.
I like.
넌 마음에 드니?
Do you like?
넌 마음에 드니?
Do you like?
너 이거 마음에 들어?
Do you like this?
나 마음에 들어.
I like.
나 이거 마음에 들어.
I like this.
난 저거 마음에 들어.
I like that.
난 이거 마음에 들어.
I like this.
나는 이 티셔츠 마음에 들어. I like this t-shirt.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언제나 마음에 들 수만은 없잖아요. 그죠? 세상에 다 마음에 드나? 다 가고? 안, 원하지 않을 때는 like는 좋아한다인데 안 좋아한다는 don't like예요. don't를 앞에다 붙입니다. 근데 얘를 다르게 읽지 마시고 그냥 don't이라고 읽어주세요. don't라고 읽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좋아한다는?
Like.
좋아한다는?
Like.
안 좋아한다는?
Don't like.
그렇죠. 안 좋아한다는?
Don't like.
간다는?
Go.
안 간다는?
Don't go.
온다는?
Come.
안 온다는?
Don't come.
얘가 안 온다를 아, don't가 붙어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안 온다는 그냥 don't come이라고 그냥 하나의 단어로 외워버리시면 더 편해요. 일한다는 work인데 일 안 해. 그럼 뭐예요?
Don't work.
일 안 해?
Don't work.
우리는 일 안 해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안 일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그렇잖아요. 안 일해. 안 마셔. 안 가. 가지 않아. 영어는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Don't. 그럼 안 가.
Don't go.
가지 않아요.
Don't go.
안 가요.
Don't go.
안 갑니다.
Don't go.
일 안 해요.
Don't work.
일 안 하잖아요.
Don't work.
안 일해요.
Don't work.
먹지 않아요?
Don't eat.
그렇죠. 그러면 나는 일하지 않아요. 그럼 연결 쭉 해보겠습니다. 나는 일하지 않아요? I don't work. 난 고- 공부하지 않아요. I don't study. 나는 가지 않아요. I don't go. 너는 가지 않아요? You don't go. 그렇죠. 너는 쉬지 않아요? You don't take a rest. 나는 자지 않아요? I don't sleep. 나는 타지 않아요? I don't take. 난 마시지 않아요? I don't drink. 나는 먹지 않아요? I don't eat. 난 소고기 먹지 않아요? 그러면 I don't eat 소고기.
나는 미국산 소고기를 먹지 않아요. 그러면 I don't eat 미국산 소고기. 그렇죠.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자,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면 I don't like. 마음에 안 들어요는?
I don't like.
그렇죠. I don't like죠. 마음에 안 들어요. 시작. I don't like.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I don't like this. 이게 일 초 만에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 아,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너 이거 마음에 드니? 나 이거 좋아해. 너 거기 가? 나 거기 가. 나 거기 안 가. 너 이거 마셔? 나 이거 마셔. 나 이거 안 마셔. 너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너 자동차 좋아해? 나 자동차 좋아하지. 나 자동차 안 좋아하지. 이런 표현들이 탁탁 머릿속에 만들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영어가 너무 심플하게 단어가 연결이 돼야 되고 자연스럽게 단어가 연결이 돼야 합니다. 어려운 영어를 배우는 것보다 우리는 언제나 중심에 다시 서서 할 수 있는 그 연결법들을 빠르게 익혀나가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요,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 시원스쿨에 여러 강좌들이 있지만 그 강좌들의 뭐 진도를 얼만큼 나가냐가 여러분들이 입을 열고 열지 않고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완벽하게 이거를 빠르게 내 것화 시켜서 빨리 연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그 목표가 있습니다. 딱 앞으로 목표를 세우십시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목표를 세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일 년 안에는, 일 년이라는 시간 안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옆에 원어민을 앉혀놓고 삼십 분 동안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나는 목표를 세워놓고 가야 되겠다고 일단 무조건적인 그런 목표를 한번 세워보세요. 그리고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있이 접근하는 것과 목표가 없이 어느 기간, 공사기간에 예정 없이 공사하는 것과는 차원이 틀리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일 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